안녕하세요. 세계사 강의하고 있는 박세훈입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는 중국사의 내용을 쭉 목소리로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시간은 하나라부터 한나라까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일단 여러분들 머릿속에 전 근대사 중국사 같은 경우는 이 왕조별로 흐름이 뼈대가 잡혀 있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라부터 시작해서 상, 주, 춘추전국시대, 진, 한, 삼국시대, 위진남북조시대 이렇게 쭉 전개를 머릿속에 하실 수가 있어야 어떤 내용을 받아들이시더라도 그 뼈대 속에 내용이 들어가게 되니까 그것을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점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중국의 하상주 내용입니다. 하왕조 같은 경우는 청동기를 기반으로 했다. 그러나 고고학적 실체가 규명되지 않아 기록상의 왕조로서 언급하고 넘어갑니다. 상왕조 같은 경우는 황허강 중류 유역에서 성립했고 수도를 우리가 은허라고 부릅니다. 재정일치의 신정정치 특징이 나타나 있고요. 자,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갑골문이 되겠습니다. 자, 은허 유적에서 많은 것들이 발견이 되었는데요. 청동 무기 및 제기, 그리고 가장 유명한 갑골문이 나왔습니다. 태음력을 사용을 했고 순장의 풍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갑골문 이야기를 많이 드렸는데 갑골문이란 거북껍질이나 짐승의 뼈에 새겨진 중국 상시기의 문자를 뜻합니다. 오늘날 한자의 원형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 상왕조가 문제로 나올 때 역시 갑골문이 유명하긴 하지만 또 하나 대표적인 유물이 제시될 수 있는데요. 바로 청동솥이라고 합니다. 왕의 권위를 상징하는 솥, 그리고 제사와 관련된 대표적 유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 주왕조가 되겠습니다. 기원전 11세기경 상나라를 무너뜨리고 호경에 도읍한 왕조입니다. 이 호경은 훗날 장안으로서도 많이 알려지고요. 오늘날의 시안이 되겠습니다. 주왕조는 봉건제를 실시합니다. 왕이 직할지를 통치하고 나머지 지역은 왕족이나 공신에게 봉토로 분배해서 통치를 하는데, 이때 그 왕과 봉토를 분배받은 이 공신들이 서로 혈연과 종법의 원리로서 이어져 있습니다. 제후들은 왕한테 일정한 공물을 바치고 군사적 지원을 다해야 했지만 자신이 맡은 지역은 독자적으로 다스릴 수 있었고 이러한 통치권이 대부분 세습이 됩니다.
이 주나라의 운영 원리는 천명사상 그리고 덕치주의가 되겠습니다. 경제적 특징으로는 정전제라는 것이 실시되었다고 하죠. 우물정자 형태로 구획된 9개의 구역 중에 가운데는 공동으로 경작을 하고 나머지는 그 경작을 해서 수확물을 세금으로 바치는 모습이 나타나 있죠. 자, 주나라의 쇠퇴 이야기입니다. 결국 시간이 지날수록 이 혈연 관계라는 것은 약화가 되면서 제후들의 독립성이 강화가 됩니다. 즉 봉건제의 한계에 봉착했다는 것이죠. 자, 그런 상황 속에서 정치적인 실정을 벌이는 군주가 나타났으니 그게 주나라의 유왕이라고 하고요. 이민족, 견융족이 침입을 하게 됩니다. 자, 이 당시에 제후들은 주왕씨를 적극적으로 보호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이 주나라는 수도를 오른쪽인 로양으로 천도를 하죠. 로양 또는 낙읍 또는 낙양 이렇게 부르는 곳이죠. 자, 그 시기를 우리가 동주시대라고 하는데요. 진나라가 이 시기를 통일하기 전까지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또 그 시대를 우리는 춘추 그리고 전국시대로 나누어서 파악하기도 하죠. 주나라와 관련된 유물에는요, 의휴측궤라는 게 있습니다. 주나라 하면은 봉건제, 그리고 그 봉건제를 설명해주는 유물이 의휴측궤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기원전 8세기부터 3세기까지 춘추 전국시대입니다. 정치적으로는 춘추시대와 전국시대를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춘추 5패 그리고 전국 7웅. 성격적으로도 존왕양이의 어떤 명분이 질서가 지켜지던 시대를 춘추시대, 전국 7웅이 치열하게 경쟁을 하면서 약육강식의 각 죽전이 전개된 시기를 전국시대, 이렇게 구분을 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전반적인 특징을 파악해서 푸는 문제들이 주가 되기 때문에 이 구분에 너무 매몰될 필요는 없겠습니다. 춘추 전국시대는 정치적으로는 중국 역사상 가장 혼란했던 시기로 볼 수 있지만 그만큼 치열한 경쟁으로 인해 사회, 경제, 문화적 발전이 두드러졌던 그런 시기입니다. 정치적으로는요, 봉건제는 붕괴되고 군현제가 등장합니다. 군현제란 왕이 임명한 관리를 통해서 이 지방을 직접 지배하는 걸 뜻하고요. 이 군주들이 부국강병을 추진하는 구체적인 방법으로 변법을 하는 걸 실시하는데 법을 바탕으로 한 개혁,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개혁이 바로 진나라의 상앙이 실시한 변법이 되겠습니다.
경제적인 특징입니다. 철제 농기구와 소를 이용한 우경이 보급되면서 농업 생산량이 증가를 합니다. 상공업이 발달을 했는데요. 교통의 중심지에 대도시가 형성되고 도전, 포전, 다양한 모양의 화폐들을 각국이 활발하게 사용합니다. 사회적으로는요, 지배층의 말단인 사계층이 등장합니다. 이들은 지식과 학문을 기반으로 하고 있었죠. 자, 그 배경 속에서 제자 백가라는 존재가 출현하게 됩니다. 지금 각국은요, 통일을 위해서 치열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과정 속에서 부국강병을 추구를 하고 그 핵심은 바로 인재들을 등용을 하는 것인데요. 그런 인재들은 당연히 학문적인 그런 능력을 바탕으로 하고 있다 보니 다양한 그런 학문의 능력을 가진 사상가, 그리고 그들을 중심으로 한 학파가 등장하게 되는 거죠. 그것을 우리는 제자 백가가 등장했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핵심 키워드를 중심으로 주요 학파들을 정리할 수 있는데요. 유가, 도가, 법가가 중심이고 그 외에도 묵가, 명가, 병가, 종횡가, 음양가 많은 제자백가들이 존재했습니다. 유가와 도가와 법가 정도를 소개합니다. 유가는 가족 윤리를 중시하고요. 그것을 천하에 확장하면서 사회 질서를 바로잡고자 하는 그런 사상이고요. 대표적인 인물로 정리합니다. 공자, 맹자, 순자의 계보로 이어집니다. 핵심 키워드로 인, 그리고 예 이런 것들이 있죠. 도가입니다. 핵심 인물 노자와 장자. 그래서 노장사상 이렇게 표현도 되죠. 무위자연을 주장을 했고요. 중국인의 자연관이나 회화, 시 등 예술과 종교에 영향을 끼칩니다. 법가입니다. 정치적인 내용으로는 가장 많이 언급이 되는데요. 대표적인 사상가 상항 그리고 한비자 등이 있습니다. 특히 상항은 기원전 4세기에 법가의 바탕을 둔 개혁에 성공하면서 전국시대 진나라의 부국강병을 이룩하는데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 상항은 진시황제와 함께한 개혁가가 아니고 진시황제 이전의 정치가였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진나라로 넘어갑니다. 이 진나라는 어떻게 보면 서쪽 변방에 있었지만 이 상항이 실시했던 변법으로 부국강병에 성공하고요. 이후에 진왕 영정이 즉위해서 결국 기원전 221년 통일을 달성한 나라인데 그 영정이 바로 누가 된다? 진시황제가 되겠습니다. 자, 통일의 군주 진시황제가 되겠는데요. 이 진시황제는 무조건 출제가 된다라고 생각하시고 이 키워드를 하나하나 정리를 잘 해두셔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 최초의 황제다. 시황제라는 의미 그 자체가 바로 최초의 황제죠. 그리고 군현제를 실시합니다. 전국을 36개의 군으로 나누고 관리를 파견하여 중앙집권체제를 확립합니다. 화폐도 통일하는데요. 반량전이라는 화폐가 통일화폐가 됩니다. 그리고 각종 단위인 도량형이 통일이 되고 문자가 통일이 되며 수레바퀴의 포까지 많은 사회 각 분야에 많은 분야가 통일이 된 그런 시기죠. 심지어 사상까지도 통제가 이루어졌는데요. 법가 위주의 정책을 펼치면서 다른 반대 사상을 많이 통제를 했죠. 자, 그 사건이 바로 분서갱유라는 사건으로 굉장히 많이 언급이 됩니다. 활발한 정복활동을 펼칩니다. 북쪽으로는 흉노를 축출하고요. 그리고 흉노와의 경계 만리장성이 만들어집니다. 이 만리장성 또한 많이 언급이 되죠. 남으로는 광둥 지역, 베트남 북부 지역까지 진출이 됩니다. 자, 하지만 이 진나라 내내 있었던 가혹한 통치, 그리고 대규모 토목공사, 말씀드렸던 만리장성이랄지, 그다음 진시황의 궁이랄지, 그다음 그의 무덤, 그리고 그 무덤을 또 수호하기 위해 조성된 병마용갱 등 대단한 규모의 그런 토목공사들이 많았죠. 자, 결국 농민들의 반발이 있었고요. 진시황이 죽은 이후에 많은 반발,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것이 진승 오강의 난이 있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비롯한 각지의 반란으로 결국에는 기원전 206년 무너진 나라가 진나라가 되겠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역시 중국의 통일 왕조로서 후대에 큰 영향을 끼친 왕조가 한나라가 되겠습니다. 기원전 3세기부터 서기 3세기까지 오랜 시간 존재했던 나라가 되겠습니다. 뭐 한자라는 말, 한족이라는 단어에서 볼 수 있듯이 이 고유한 중국의 문화가 정립된 시대였죠. 이때부터는 이 분량이 대폭 증가하게 됩니다. 이 한나라 때부터는 개념 요소가 충분히 많기 때문에 분야를 나누죠. 정치 분야의 내용, 주로 왕들을 중심으로 다루죠. 그리고 경제 분야, 화폐나 세금 제도입니다. 그리고 사회제도, 사회 같은 경우는 관리 선발 제도나 그와 아주 긴밀하게 연결된 지배계층 알아봐야 되고요. 그 다음 문화가 있습니다. 중국사에서 문화라고 하면은 일단은 유교 파트, 그 다음에 뭐 문학, 예술, 뭐 그런 것들을 다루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정치 분야에서 군주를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한나라의 창업자 한고조입니다.
이름은 유방이고요. 초나라의 항우와의 경쟁에서 그를 물리치고 한을 건국하는 데 성공하죠. 장안에 도읍을 합니다. 이 장안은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주나라의 수도이기도 했고 훗날 당나라의 수도 때는 국제적인 그런 도시로서 위용을 떨칩니다. 한 고조는요, 유학의 권위를 회복하고 가혹한 법을 폐지하고 세금을 감면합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진나라식의 엄격했던 통치와 좀 대비되는 통치를 추구했음을 알 수가 있고요. 군국제라는 것을 실시를 하는데 봉건제를 실시해서 제후들로 하여금 이 왕실의 울타리로 삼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 외 직할지는 군현제를 같이 병용, 같이 실시를 하면서 다스려서 이 군국제 한 고조 때 나타난 특징으로 잡을 수 있겠습니다. 흉노에 대해서는 다소 좀 밀리는 듯한 그런 형세를 보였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한 무제가 나타나는데 진시황제와 더불어서 무조건 출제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강력한 중앙집권을 바탕으로 많은 업적을 남긴 전성기의 군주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군현제를 전국 확대 실시하면서 중앙집권체제를 강화합니다. 그리고 유교를 관학화합니다. 공식적인 통치 이데올로기로서 그 권위를 인정한 거죠. 자, 그것은 동중서라는 사람의 권위를 받아들인 결과가 되겠고요. 그에 따라 오경박사 그리고 국립교육기관 태학 등이 설립이 되면서 유교가 앞으로 이 중국 왕실에 있어서 대표적인 통치 이념이 되는 것이고, 이런 점들은 동아시아에 영향을 끼치게 되죠. 그의 대외 정책으로는 흉노 토벌을 위해 장건을 대월지에 파견합니다. 서쪽으로 파견을 하죠. 긴 여정이었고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만 이 대월지와 동맹에 성사시키지는 못했죠. 그러나 그 과정 속에서 바로 사막길이 더욱더 그 정보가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개척이라는 표현까지도 쓰기도 합니다. 이 사막길을 우리는 다른 표현으로 실크로드, 비단길이라고도 하죠. 남쪽입니다. 남쪽으로는 오늘날 베트남이 있죠. 거기에는 남비엣이라는 나라가 있고 남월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자, 그 남비엣을 멸망을 시키고요. 동쪽으로 갑니다. 우리의 고조선이 있네요. 고조선을 멸망시킵니다. 대단한 정복군주 한무제였죠. 자, 그러다 보니까 국가 재정은 아무래도 악화될 수밖에 없죠. 원정이 많다 보니까. 자, 그래서 돈이 될 수 있는 것들은 국가가 장악하고 그런 것들을 관리 판매를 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품목이 소금과 철이 있죠. 자, 그래서 소금과 철 전매제 또는 한자식으로 염철 전매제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요. 각 지방의 어떤 물산들을 이제 판매 시기나 그 다음에 판매 지역이나 이런 것들을 통제를 합니다. 그 제도를 균수법, 평준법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통일화폐로 오수전이 주조가 되고요. 자, 이런 내용들이 바로 한무제 시기에 이루어진 내용들로 굉장히 내용이 많죠. 꼭 정리를 잘 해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한무제 이후에 중국사에서 대대로 이게 나타나는 문제인데 바로 이 외척이 종종 대두합니다. 그리고 그 황제 곁에 있는 환관들이 역시 권력을 이렇게 또 장악할 때가 종종 있는데요. 자, 이 외척이 대두되고 환관들이 권력 다툼하면서 왕실이 쇠퇴하게 됩니다. 자, 결국 그 순간 속에서 외척 왕망이라는 자가 하나라 왕실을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그가 건국한 신이라는 왕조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자, 이 신이라는 나라도 종종 등장을 하죠. 8년부터 23년까지 짧게 존속했습니다. 자, 이때 왕망 같은 경우는 나름대로 이상적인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토지 국유화, 노비 매매 이런 그 당시 입장에서는 굉장히 강력했던 이 개혁들을 추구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이 오히려 큰 혼란이나 호족들의 반발을 불러일으키면서 무너진 나라, 이것이 바로 신이 되겠습니다. 자, 결국 그 호족들의 지원으로 유수라는 사람이 다시 한나라를 세우죠. 그것이 바로 후한이라는 나라고요. 이 앞에 있었던 한과 구분하기 위해서 후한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이때는 도읍지가 로양이 되겠고요. 전한의 정치 제도를 부활 표방했습니다. 자, 이 한나라는 결국에 하나라 말로 가면서 역시 환관 문제 대두되고요. 외척 문제 있었습니다. 거기에 관료 사이에 대립까지 나타나면서 여러 반란이 일어나고 무너지게 되었는데, 자, 이때 반란이 바로 황건적의 반란이 되겠습니다. 아주 유명한 소설 삼국지 연의의 어떤 시작점에 있었던 배경 사건이기도 했죠. 자, 황건적의 난을 비롯한 농민들의 반란으로 한나라는 최종적으로 무너졌고요. 그 국면은 삼국으로 분열이 된 시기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위, 촉, 오나라 삼국시대가 시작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정치적인 내용으로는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 사회, 경제, 문화사 키워드 말씀드리고 클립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회적으로 지배층은 호족입니다. 대토지를 소유했고요. 지역사회를 지배하는 존재들입니다. 관리선발 제도로 향거리 선제 또는 효렴과라고 부르는데 이런 추천 제도들을 통해서 중앙 관료로 진출을 하게 되고 이런 것들이 또 세습이 되죠. 경제적으로는 이 한나라 시기를 거치면서 철제 농기구는 더욱더 확대가 되고 농업기술도 발달합니다. 소금과 철 전매제, 균수법과 평준법, 우수전 이런 경제적 키워드들은 한무제 때 이미 다 언급이 됐고요. 문화 파트입니다. 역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동중서의 건의로 유학을 국가 이념으로 채택을 했고요. 오경 박사, 태학 다 말씀드렸습니다. 유학의 갈래, 훈고학이 발달합니다. 자, 이 훈고학이라는 것은 유교 경전에 적힌 글자 하나하나의 뜻을 밝혀서 원래의 의미를 밝히는 것에 목적을 두었습니다. 진시황제의 분서갱유 때문에 굉장히 이제 없어진 또는 훼손된 유교 경전들이 많았는데 이런 것들을 복원하는 과정 속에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불교도 후한초에 이 서역 지방으로부터 사마귀를 통해서 전래가 되었고요. 자, 민간신앙으로서 뭐 신선사상, 이 도가와 이렇게 결합이 되면서 태평도랄지 오두미도랄지 이런 것들이 출현을 하게 됩니다. 특히 이 태평도 같은 경우는 또 황건적과 연계가 되었죠. 자, 역사입니다. 이 역사는 역시 출제가 매우 많이 되는데 바로 불후의 역작 사마천의 사기가 편찬이 되었습니다. 특히 이 사기 같은 경우는 기전체라는 역사 서술 방식의 모범이 되었다. 이렇게 출제가 아주 많이 되었습니다. 종이 만드는 기술, 제지술이 후한초의 환관, 채윤의 개량으로 보급이 되었습니다. 자, 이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 나라, 바로 한나라인데 진나라 진시황제와 더불어서 이 한나라는 반드시 출제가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머릿속에 꼭 각인하시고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클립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